자, 오늘도 비싼 일을 한번 해봅시다. 이거는 한 번도 안 해보지 않았어요? 익살스러운 파티 게임? 이것도 돈 꽤 주네. 6,300? 벨라야, 너 왜 왔어? 너도 일해야 돼. 오늘은 아주 오전을 빡세게 일을 하면서 보내도록 할게요. 잠깐만, 그리고 이것도 까먹지 않고 열심히 하기. 리키는 평범하게 하자. 벨라야, 너도 일감 찾아보자. 잠깐만, 엄청난 금액에 약간 오류 같은 게 있는데? 이거 저번에 비싼 건데 제가 약간 오류 아니냐면서 안 했던 거 아니에요? 근데 오류 아닌가 봐. 사진기술 오고 약간 좀 되게 돈을 많이 주는 일감인 것 같거든요? 패셔니스타와 함께 작업하여 다음 시즌 라인에서 신선하고 재미있는 패션을 소개하는 완벽한 사진을 찍어보세요. 창작의 자유를 누리며 옷과 사진 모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만렙 1이어가지고 이렇게 비싼 거라고? 오, 이거 가볼까? 아, 이게 오류네, 여러분. 요거 이게 오류 같아. 이거 603원을 잘못 쓴 거 아니에요? 사진기술 1레벨이고 되게 쉬운 일인데 6,000원이나 주는 게 다른 거는 막 400원 이런데 이거는 좀 오류 같아. 요거는 근데 진짜 레벨도 높아야 되고 빡센 일이니까 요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패셔니스타랑 잡담? 컴퓨터를 클릭하고 프리랜서 파이 메뉴에 패셔니스타와 잡담하기를 선택하세요. 패셔니스타와 만나기. 헉, 재밌겠다. 가보자. 와, 여기 너무 오랜만에 들어오는데? 벨라의 사진 스튜디오? 여보, 일 잘하고 와. 우리 오늘 오전에 빡세게 돈 벌기 하기로 했으니까 <laughs> 당신도 가서 열심히 500 시몰레온 벌어와. 알았지? 밥 맛있게 먹고 출근해. 어? 패셔니스타와 잡담하기를 내가 고르는 거네, 여러분. 우와, 짱 신기하다. 우리 소피도 패셔니스타였구나. 맞다, 소피가 패션 쪽에서 일했었었지? 근데 소피도 계속 승진하고 했나봐요. 패셔니스타 된 거 보니까. 둘이 전화로 그냥 하면 되긴 하지만 뭔가 일이니까 이렇게 채팅을 하면서 대화를 하고 있어요. 어? 오늘의 트렌드 스타일 사진을 어서 빨리 보고 싶어요. 대박. 야, 소피야, 지금 얼른 와, 집에. 패셔니스타와 만나기. 오, 이렇게 따로 뜨네? 집에 초대하기가 아니라? 소피야, 우리 진짜 드디어 같이 일해본다.
Noba.
오! 뭐야? 어? 이런 식으로 뜨네요, 여러분? 처음 봤어. 요거 해야 되는 거겠지? 패션 사진 자랑하고 트렌드 토론하고 사진 찍고 어른이 건배하기?
So.
의상 계획해가지고 소피 의상도 한번 지정해볼까?
Store.
딱히 뭐 어떤 사진 찍어야 된다 이런 거는 없어가지고 뭔가 멋진 모델 같은 의상을 한번 지정을 해볼게요.
Ew. Gahara Shuabi.
뭔가 겨울이니까 겨울 콜렉션 옷 같은 거를 한번 해볼까? 좀 코트 같은 멋있는 거 입고. 이런 트렌치 코트도 예쁘다, 그쵸? 헉, 잘 어울려. 뭔가 소피 나이대랑도 좀 잘 어울리고 되게 비싼 코트 같지 않나요? 요거 해볼까? 헉, 요렇게 하고 모자를 딱 쓰는 거야. 너무 멋있을 것 같아. 약간 이런 모자, 이런 거. <laughs> 잠깐만요. 좀 더 큰 모자가 있을 거야. 머리를 바꿔줄까? 뭐 가발 써도 되는 거니까 사실. 어? 이런 거 예쁜데? 여기가 약간 튀어나오긴 했지만 약간 쇼컷 느낌으로 해가지고 하고, <laughs> 약간 멋있는 것 같기도 해. 버버리 느낌 난다고? <laughs> 진짜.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해. 우리 흐린 누나고 그냥 이거 모자 할까? <laughs> 이걸 빼면? 빼면은, 어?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해. 무늬 있는 거. <laughs> 진짜 웃긴다. 무늬가 좀 달라지네. 가방을 바꾸니까. 와, 이것 봐. <laughs> 이거 더 멋있는데요? 이 무늬? 맞아. 깨진 걸 패션으로 쓰는 거지. 요렇게 갈까요? 이렇게 해서 사진 찍어오면 되게 잘 나올 것 같아. 헉, 예쁘다. 근데 소피 성격이 이랬었구나. 질투가 많고 유치하고 <laughs> 비위가 약하고 약간 좀 다 안 좋은 거네? 좀 살기 피곤한 성격이네? 평상복을 입은 심의 사진 찍기니까 소피야 와서 포즈 잡아줄 수 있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니네 학교에서 재밌게 놀아. 왜 우리한테까지 그래. 재밌게 놀아. 오늘도 연락이 온 우리 웨이드. 오, 멋있다. 소피야, 저 모델 같아. <laughs> 소피야, 왜, 무슨 일 있어? 왜 이런 포즈를. <laughs> 가방 집어 던지는 것 같은데? 정말 안 예쁘네. 아, 이거 좀 귀엽다. 일단 여러 개 한번 찍어볼게요. 우와, 이 사진들은 정말 멋지군요. 당신은 스타일을 보는 눈이 뛰어나요. 우리 소피 이렇게 예쁘게 입은 김에 사진 좀 제대로 몇 개 찍어줄까? 그리고 건배 제안하기? 술을 꺼내놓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또 그 술 아이템을 사야 되나? 여기서 해볼까? 음료? 어? <laughs> 소주로 가능? 아니야, 지금 눈 오고 하니까 막걸리 <laughs> 무슨 상관인지 모르겠지만 막걸리 괜찮지 않나요? 우와, 대박이다. 헉! 진짜 찐이잖아.
아, 건배하기가 없는데? 아, 이거 안 되나 보다. 이걸로는 안 되나 봐요, 여러분. 아, 그니까 무슨 <laughs> 이거 돈 나 없어지겠어. <laughs> 일단 이거 예쁘니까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되는지 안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거를 쟁반 채워. 그리고 소피 일로 와. 소피 여기 대기시켜놔. 와, 이거 3초 안에 해야 된다고요? 잠깐만, 그러면은 <laughs> 동시에 둘이 잡아야 돼? 와, 왜 이렇게 빡세? 둘 다 일로 일어나봐. 여기 서봐. 좋아! 좋아! 됐어? 그 다음에 건배하기 있어! <laughs> 진짜 대박인데? 됐다 됐다! 오예!
Faneza.
와, 됐다!
Lenji Faneza Coupon.
오!
Funza.
건배!
Yeah.
어? 뭐야? 저 싫은 저 몸짓 뭐죠?
Ifa.
화보 대박 기원이래. 너무 귀여운 멘트인데?
I'm a cabbage.
아, 나름 재밌었다, 이 미션.
Baruch Navy.
이제 돈 들어오겠지?
Wona Beanie.
그 와중에 우리 코리는 아까 일 안 하고 TV 보고 있네? 코리아, 아, 디자인 문서 연구는 했어? 이제 비디오 게임 제작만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코리는. 굉장히 어려운 코드를 쓰면서 비디오 게임 개발을 하고 있는 우리 코리. 멋지죠? 와, 진짜 바쁘다, 바빠. 헉, 잠깐만! 어? 혹시? 와! <laughs> 드디어! 우! 리키야, 미안해. 너가 A 받는 건 되게 당연하게 생각해서 미안. 하지만 우리 베키가 만년 C였다가 드디어 B가 됐거든. 아유, 우리 베키 너무 잘했다. 그러니까 이제 됐다. 베키야, 놀아라. <laughs> 오늘 또 베키로 아주 바쁘기 때문에 일단 샤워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외출해야 돼. 맞다. 이거 완성하고 갈게요. 그러면 1시간 40분 뒤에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배도 고프니까 밥도 먹고 그러고 나갈게요. 전화 오는 거 왜 이렇게 웨이드 같지? 아니네? 헉! 이거 뭐야? 나 처음 봤어요! 와, 미쳤다. <laughs> 대박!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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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저 처음 봤습니다, 이거! 조기졸업! <gasps> 우리 리키 대박! 탁월한 성취로군요, 리키. 조기 졸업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인상적인 성적을 거둔 것을 확인했습니다. 조기 졸업을 하시겠습니까? 네, 엘사도 안 했던 조기 졸업을 리키가? 근데 조기 졸업하면 동아리? 동아리는 학교에서 안 하고 다른 데서 해도 상관은 없고 오히려 좀 잘 된 것 같기도 한 게 이게 제가 지금 자꾸 그게 있잖아요. 그 버그가 있잖아. 두 명 같이 가면은 한 명이 체크가 안 되는 버그 있으니까 오히려 리키가 빨리 조기 졸업하고 대학 준비를 하는 걸로 하고 베키로 이제 학교를 그냥 혼자 다니면 될 것 같은데?
그쵸? 더 잘 됐어, 진짜로. <gasps> 그리고 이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네요. 조기 졸업이라는 이 멋진 타이틀을. 그리고 흐름상도 맞잖아. 리키가 오빠잖아요. 리키가 먼저 태어나서. 우와, 멋있어. 옙! <gasps> 축하합니다. 리키는 고등학교를 조기 졸업했습니다. 그는 아주 모범적인 학업 성적과 방과 후 활동 성과를 기록하여 아직 청소년인데도 고등학교 졸업장을 받았습니다. 조기 졸업을 한다는 것은 리키가 원한다면 직업 전선에 일찌감치 뛰어들어 남들보다 먼저 성공 가도를 향해 출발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교장 선생님과 대화하거나 컴퓨터를 사용해서 조기 졸업을 할 수 있다고? <gasps> 졸업장을 땄어요. 와, 미쳤다. 아, 근데 웨이드 어떡해요? <laughs> 웨이드 개우는 거 아니야? 잠깐만, 지금 베키가 이거를 갖고 가지 않았나요, 혹시? 야, 베키야, 너 어디서 몰래 슉 가져가. <laughs> 너 다 딱 걸렸어? 너 B 받았다고 지금 이런 거 마시면 안 돼. 근데 이 나이 때 먹어보고 싶지 않을까? <laughs> 아주 머리가 좋구만, 베키. 여기 앉아서 혼자서 막걸리를 마셔보는 거야. 헉, 지금 날씨 봐, 여러분. 야, 설마, <laughs> 왜 가져가? 아, 방에서 앉아서 혼자 먹으라니까. 어디 가냐? 너무 당당하게 이모 옆에서. 근데 뭔가 솔직히 벨라는 혼날 것 같은데 코리는 약간 야, 먹어봐 먹어봐, 어릴 때 한번 먹어보는 거지 막 이런 스타일일 것 같아. 왠지 뭔가 지금 신나서 얘기하는 것 같아. 어때 어때, 맛있지? <laughs> 막걸리 끝내주지 않아? 이러면서 말하는 느낌? 아유, 아주 또 이 방으로 <laughs> 다 모이는구만. <laughs> 야, 이모 일하는 거 안 보여 너네? 아니, 여기 무슨 놀이방이에요? 애들 다 일로 모여. 버터까지. 진짜 귀엽다. 리오. <laughs> 리오 272? 이거 일 그만둬야 되나? 너무 쓰레기같이 번다. 거의 코리 숨만 쉬면 버는 돈 아니에요? 200원은? 아니, 차라리 우리 솔직히 리오 돈 버는 거 이거 너무 쥐똥만큼 벌잖아요. 그리고 재미도 없어 솔직히. 그렇지 않아요? 이걸로 인해서 뭐 막 누구를 소개해주고 내가 직접 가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만둘까? 그냥 예전처럼 전업주부로 살까? 그리고 집안일 열심히 하면 되잖아. 이것 봐요. 이렇게 스트레스 받고 힘들어하는 리오를 보기가 힘들어. 이 그 쥐똥만한 돈을 벌면서 눈이 돌았어. <laughs> 눈이 돌았잖아. 힘들어. 우와, 이게 뭐야? 안녕, 새로운 심스타그램 밈을 발견했는데 한번 볼래? 난 아주 웃기던데 어떻게 생각해? 대박 천재네. 이해가 안 돼. 오, 이해했어. 하하하.
<laughs> 아니, 뭔지를 좀 보여줘야지 우리가 평가를 하지. 무슨 말을 했을까요? 아, 세 번째가 어울린다고? 이해했어. 하하, 이런 느낌? 그럼 그렇지. 재미있어, 안 그래? 내 친구들은 아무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더라고. 하지만 우리 가족이라면 <laughs> 이해할 거라고 생각했지. <laughs> 소피가 친구들한테 이미 보냈는데 반응이 굉장히 싸늘해가지고 오빠한테 보냈는데 리오는 또 이렇게 받아준 것 같습니다. 야, 리오야, 내가 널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그만둬버려. 그냥 우리 콜이랑 벨라가 벌게. 너는 열심히 집안일이나 도와줘. 알겠지? 나 리오 힘든 거 못 보겠다. 저요, 이딴 이상한 하트 옷 입고 일 못하겠어요. 저 그만두겠습니다. 어? 돈 들어왔다. 재능 있는 패셔니스타와 패션 사진작가의 공동 작업 결과. 와! 너무 좋은데? 소피랑 같이 공동 작업해가지고 헉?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소셜미디어 포스팅 중 하나가 됐대요. 환상적인 작업이군요. 이렇게까지? 사진작가 만렙 찍은 뒤에는 플러스 플러스 돼가지고 돈이 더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 오, 짱이다. 벨라가 찍은 이 사진을 여기에도 하나 넣어둘게요. 짠! 우와, 멋있다. 좋은데? 자, 이제 원래 하려고 했었던 베키 동아리 원 모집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가자. 카페! 카페 가가지고 청소년들 오는 친구 있으면은 한번 섭외를 해볼게요. 여기도 우리 치토스님이 만들어주신 한옥 북카페 한북, 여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이거 정책 있나 보네. 아, 무슨 얼굴을 다 가리고 누가 누군지도 모르겠네. 저기요, 청소년 찾습니다. 아니, 우리 동네는 왜 이렇게 성인이 많아? 아, 부지 특성에 청소년을 넣자고요? 좋은데? 여기에 그거 있죠. 10대 아지트. 이거 하면은 청소년 많이 오잖아요? 진짜 다 성인이야. 놀라울 만큼. 청년도 없어, 심지어. 저기요, 청소년 없나요? 좀 성인들이 좋아하는 카페인가 봐. 계속 오긴 하는데 다 성인이에요. <laughs> 아, 열받네. 하지만 그 사이에 <laughs> 껴가지고 <laughs> 애가 성격은 참 좋단 말이야. 우리 베키가요, 공부는 잘 못해도 성격은 좋아요. 이렇게 아줌마 아저씨들 사이에서 같이 재밌게 놀 수 있다고. 아, 어쩔 수 없다. 여러분, 이거 청소년들을 만나려면은 <laughs> 진짜 그냥 스리프티를 가는 수밖에 없나 봐요. 아니면 식당 가면 이제 가족들이랑 같이 오거나 이런 경우 아니면은 잘 없나 봐. 어쩔 수 없다. 또 스리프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쩔 수 없네요. 있다, 있다! 스리프티에 한 명! 일단 저희가 여자팀이기 때문에 여자친구들을 초대할 거거든요? 여기 일단 나탈리 화이트. 와, 진짜 청소년 이렇게 반가울 줄이야. 근데 하지만 저번에 우리 봤다시피 애들이 거절할 수도 있거든요? 소개해, 소개, 소개, 소개. 제발 받아줘. 나탈리아. 왜? <laughs> 오류났어, 여러분. 좀 편한데? <laughs> 제가 스케이트 타다가 이동시켰더니 여기서 <laughs> 스케이트를 타고 있어요.
<laughs> 급해서 타고 왔대. <laughs> 헐레벌떡. <laughs> 네, 우리 댄스 동아리 모집해야 된단 말이야.
Arogaba. <laughs>
안녕. 화이트야, 너 혹시 동아리 있어?
Sula. Shanibi Yofa. Huh?
내가 급해서 좀 바로 물어볼게.
Nava.
스쿨걸 파이터 혹시 함께 할래?
Trip. Mishepani.
나 곧 통금 시간이 시작된단 말이야.
May, Mushi Peachy. Van Trip. Fella Balloon.
혹시 같이 할 의향 있니?
Ooh, Harpin.
오, 좋아한다!
Renef.
우와! 너 들어오고 싶었었어?
Yanawa.
너 춤 되게 잘 추게 생겼어.
Wadida.
너무 좋다.
Winnie Fez.
여자친구들 많이 온다. 이안 몰리? 이안 몰리라는 친구도 왔고, 안 봤던 애들 막 오네. 좋다. 스튜어트 멜린다? 얘도 이름 처음 보는데? 얘도 너무 귀엽게 생겼다. 우와. 역시 스리프티네요, 여러분. <laughs> 어쨌든 이안 몰리, 얘랑 친구 관계가 있네? 얘랑 학교에서 말한 적 있었나봐요. 이안 몰리 얘한테도 한번 물어볼게요. 뭐야, 이렇게 쉽다고?
Clevite. <laughs>
<laughs> 여긴 또 잘 되네. 그날이 이상했나봐요, 여러분. 그날이 애들 막 다 거절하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또 잘 들어오네. 한 자리 남았다. 이 친구 물어볼까? 스튜어트 멜린다? 이 친구는 학교에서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멜린다 얘는 옆 학교 다니는 애 같은데? 근데 뭐 꼭 산세고 애들 아니어도 할 수 있어서 이 친구한테도 한번 물어볼게요.
Fez. Vepi. Ishi Penoisa Moigaform, huh? Tribal Dorm. Suna.
멜린다 안녕.
<laughs> Well, no.
너 혹시 동아리 할래?
Enzanu Craney.
마음 있어?
Maya Flu. Ah, Nopsa.
오! 오늘은 한 명도 거절하지 않고 세 명이 이렇게 다 쉽게 모였다고?
Bossanoy Valpim.
<gasps> 너무 좋다. 대박! 자, 여러분, 일단 저희가 2명 더 모집할 수 있는데 이거는 클럽 활동을 좀 해야지 포인트가 쌓여서 이거를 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댄스 동아리인 스쿨걸 파이터가 드디어 모집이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일단 이제 쿠로미라는 친구와 켄트 칼린, 그리고 나탈리 화이트, 이안 몰리, 스튜어트 멜린다 해가지고 첫 번째로 이제 6명이 모였고요. 제가 댄스 동아리를 어떻게 진행을 할지를 좀 생각을 해왔는데 되게 재밌을 것 같아. 일단 저희가 스쿨걸 파이터답게 <laughs> 단체 사진을 찍을 거고, 단체 사진을 찍어가지고 공연을 하려고 하거든요. 공연? 근데 이제 공연을 솔직히 연습도 없이 공연을 하면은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모여서 다 같이 춤 연습을 할 건데 춤 연습을 너무 맨날 똑같이 하면은 재미가 없으니까 다 같이 모여서 단체 댄스를 한 번 성공을 하면은 그게 연습이 완료됐다고 칠 거예요. 그래서 한 명이라도 뭐 일 있어서 빠지면 안 되고 지금 있는 6명이 모두 모여서 연습을 한 번 하면은 이제 공연 준비가 됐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공연은 학교에서 할지 뭐 어디서 할지 정하지 않았는데 학교 강당에서 하면 사실 <laughs> 되게 노잼이긴 하지만 거기가 일단 좀 좋을 것 같고 애들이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댄스 동아리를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또 좋은 댄스 모션 같은 걸 많이 받아놨기 때문에 좀 재밌을 것 같고요. 약간 나 지금 갑자기 번뜩 든 생각인데 우리 리치하우스 지하에 약간 연습실 파줘도 좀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Narpa. Bazu Whipanabe. Clara.
그래서 거기 지하를 문을 잠궈놓고 <laughs> 연습을 하는 거야. 그럼 애들 못 나오고 거기서 춤만 출 거 아니야. 재밌을 것 같은데요? 야, 미쳤다 여러분. 끝내준다. 아, 밤 12시? 아니, 어차피 여기는 집이니까 통금도 없고 우리 새벽에 만나서 연습 한번 해볼까 얘들아? 정말 부모님들이 안 좋아하시겠다. 모임 시작. <laughs> 얘들아, 다들 모여. 오, 대박인데. 우와, 신기하다. <laughs> 되게 잘 춘다. 얘들아, 너네 첫 연습 맞아? 되게 잘하는데? 진짜 옷 맞춰 입고 하면 너무 재밌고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춤 모션이 많으니까 연습했던 춤으로 이제 공연을 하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진짜 찐 공연하는 날에는 옷도 다 같이 맞춰 입고 그렇게 할게요. 아주 힘들게 모집한 우리 친구들. <laughs> 나 카감 잘하죠? 우리 다음번에 그러면은 요렇게 이 노래로 해서 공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옷도 예쁘게 맞춰 입고. 얘들아, 벌써 3시가 다 돼가고 있어. 큰일 날 것 같아. 나 부모님들이 나 싫어할 것 같아.